포터, 봉고의 디젤 모델이 단종되는 해죠. 기존의 사 등급 경유차를 폐차하게 되면 무려 팔백만 원. 안녕하세요, 모카 김한용입니다. 르노코리아가 아주 희한한 신차를 내놨습니다. 큐엠식스는 큐엠식스인데 의자가 없어요. 아니 이게 무슨 신차야? 의자만 빼면 신차인가? 아니 기존 큐엠식스 엘피지를 기반으로 해서 만든 화물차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화물차 맞나? 어쨌든 이름이 큐엠식스 퀘스트라고 합니다. 가격은 조금 싸고 아주 묘한 혜택이 생긴다고 하는데 이게 어떤 차인지 함께 살펴보시죠. 큐엠, 큐엠 하면은 르노 삼성 시절부터 이어오던 SUV 네이밍 방식이잖아요. 퀘스트 모터링의 약자예요. 그러면 큐엠식스 퀘스트라고 한 이 신차는 퀘스트 식스 퀘스트 뭐 이렇게 되는 거야? 퀘스트를 왜 이렇게 좋아해? 어쨌든 이름은 조금 희한하지만요, 이 형태는 이렇습니다. 아직 사진이 공개된 게 아니고 드로잉으로만 공개가 됐는데요. 이 인승으로 만들어졌고요. 뒤쪽에는 화물칸, 그리고 그 화물칸하고 나누어지는 이 격벽이 있습니다. 그리고 바닥에 보면 이렇게 엘피지 탱크가 들어가서 살짝 올라오긴 하는데 그렇게 많이 올라오는 건 아니고요. 도넛형 bom배가 들어가니까 스페어 타이어가 들어가는 자리, 이 자리를 잘 이용해서 엘피지 탱크가 공간을 그다지 침해하지 않는 걸 볼 수 있네요. 그리고 이 인승이지만 뒷문도 그냥 있습니다. 르노코리아 얘기는 뒷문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짐을 넣고 빼기가 굉장히 쉽다고 <laughs> 얘기하는데, 아니 그게 그렇게 해석이 되나? 그냥 일반 큐엠식스 엘피지에서 의자만 떼낸 것 같은 형태가 되는데요. 뭐 이렇게 성의가 없는 신차가 다 있나? 이런 생각이 들죠. 그런데 의미는 꽤 있다고 합니다. 큐엠식스 퀘스트는 무려 화물차로 분류가 되거든요. 훌륭합니다. 생긴 건 에스유브이인데 화물차로 분류가 된다니. 뒤쪽 화물 공간 이거 천사백 리터가 넘거든요. 어쩌면 여기에 침대 같은 거 싣고 다니면서 제대로 차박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택배라든지 가볍고 부피가 큰 짐 같은 거 많이 싣는 분들은 어, 나름대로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올해는 또 엄청난 해잖아요. 포터, 봉고의 디젤 모델이 단종되는 해죠. 그러니까 포터나 봉고 모시던 분들이 다른 차로 전환을 하셔야 되는데 도대체 뭘로 전환하나. 이제는 당연히 엘피지로 전환해야 되는 상황인데 마땅히 전환할 엘피지가 지금은 없어요. 물론 포터 봉고가 엘피지로 나온다곤 하는데 그거 나올 때까지는 무주공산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고, 그리고 처음에는 당연히 공급 부족이 되겠죠. 그래서 아마 <laughs> 그런 자리를 노리고 그 빈자리를 틈타서 이런 차를 내놓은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우야, 시트만 떼내면 이게 화물차가 될 수 있어. 이런 방법이 있었나? 현대, 기아, 쌍용 이런 다른 자동차 회사들 이거 좀 배워야 됩니다. 사실 쏘렌토도 뒷좌석 없애고 이거 화물차로 나오면 좋을 것 같죠? 신형 산타페 이거 네모 반듯하잖아요. 이것도 뒷좌석 없애고 화물차로도 나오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여튼 이 큐엠식스 화물차 큐엠식스 퀘스트가 당장 받을 수 있는 혜택부터 살펴보죠. 구매할 때부터 혜택이 있습니다. 승용 큐엠식스는 칠 퍼센트의 취등록세가 붙죠. 그런데 큐엠식스 퀘스트는 이 취등록세가 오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개별 소비세는 요즘 할인해주니까 삼 점 오 퍼센트잖아요. 이 퍼센트로 따지면 잘 모르시겠죠. 만약에 큐엠식스 삼천오백만 원 정도 되는 모델을 산다. 취등록세는 이백사십만 원이던 게 백이십오만 원이 되고요. 개별 소비세는 백이십만 원을 내야 되는데 아예 안 내도 되니까. 야, 이거 훌륭합니다. 그래서 구매 단계에서 삼백오십만 원가량을 이미 절약하고 들어가는 거죠. 법인이나 개인 사업자 같은 사업체라면 더 좋습니다. 부가세를 그대로 환급해 주거든요. 기존의 노후 경유차 이런 거 모시던 분이 노후 경유차를 조기 폐차하고 큐엠식스 화물차로 옮겨 탄다. 이렇게 되면 혜택을 더 받을 수 있어요. 이것도 최소 백만 원을 받을 수 있죠. 물론 이게 매년 쿼타가 따로 있어서 이 안에 들어야 되지만, 노후 경유차 같은 경우는 기존의 사 등급 경유차를 폐차하게 되면 무려 팔백만 원을 받을 수 있어요. 어, 이거 대단한 혜택이라고 할 수 있는데, 물론 그런 분들이 많지는 않겠지만 굉장한 혜택입니다. 해볼 만한 것 같아요. 아니, 이 차만 되는 거냐? 아니죠. 이 차만 되는 건 아니죠. 화물차면 다 되는데 화물차가 디젤이면 안 돼. 엘피지거나 가솔린이어야 되는데 가솔린 화물차는 좀 그렇잖아. 그러니까 엘피지 화물차가 거의 없기 때문에 지금 이 차 엘피지 화물차라는 것만으로도 이렇게 혜택을 누릴 수 있는 여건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공채도 할인됩니다. 일반 승용 큐엠식스는 서울시 기준으로 공채 매입하려면 삼십삼만 원 정도를 내야 되죠. 근데 큐엠식스 퀘스트는 공채 할인을 받아서 만 육천 원 정도 내면 됩니다. 그래서 초기에 차를 살 때 혜택이 노후경유차를 조기 폐차하지 않는다. 그래도 한 칠백 몇십만 원 정도 받을 수 있을 거고요. 만약에 조기 폐차하는 차가 있다. 천만 원 이상 받겠는데? 구매할 때 일단 그 정도 혜택을 받고 시작하는 거고요. 운영할 때도 도움이 됩니다. 연간 자동차세가 도움이 되죠. 큐엠식스 승용 모델은 매년 오십이만 원 정도가 나와요. 근데 큐엠식스 퀘스트는 일 년에 이만 팔천오백 원, 거의 이십분의 일이죠. 훌륭합니다. 네, 나중에 시트를 굳이 달겠다. 세금을 또 토해내야 돼. 그러니까 시트를 굳이 다는 건 생각하기 조금 어려운데요. 그걸 뭘 또 신고를 하니? 내가 세금 안 내고 몰래 달면 되지. 어차피 차 잘 안 들여다 보이잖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면 아유, 그럼 문제 커집니다. 예전에 사실 그랬던 적이 좀 있었어요. 코란도밴 있었고 무쏘밴, 갤로퍼밴 이런 거 있었잖아요. 이 차들 사실 때 밴으로 싸게 뽑으셔서 여기다 시트를 다시는 분들 꽤 많았습니다. 집중 단속 기간도 있고 그랬어요. 이게 걸리면 요즘은 불법 개조가 일 년 이하 징역이에요. 아니면 삼백만 원 이하 벌금, 과태료 아니고 벌금. 이거 제가 무겁습니다. 절대 그러시면 안 돼요. 이거 개조하시면 안 됩니다. 화물차를 뽑았으면 꼭 화물차로 쓰셔야 됩니다. 그러면 르노가 왜 화물차 큐엠식스를 내놓는 걸까? 사실 판매량을 끌어올릴 때는 화물 모델만큼 끝내주는 게 없습니다. 현대기아도 보면요, 항상 포터 봉고 판매량이 일 등, 이 등이에요. 상위권에 있습니다. 항상. 보테도 한 달에 오천 대씩은 팔아요. 예전에 코란도밴, 무쏘밴, 현대정공의 뭐 갤로퍼밴 이런 거 있었죠. 이런 차들도 판매량에서는 확실했습니다. 그래서 르노 큐엠식스 퀘스트 터 봉고 트럭이 빠지면서 그 빈자리를 노린 아주 기발한 상품이긴 한데요. 살짝 걱정도 있습니다. 이게 화물용 모델이 나오게 되면요, 기존 오너들은 당연히 싫어합니다. 우리나라 소비자들은 내 차가 택시로만 나와도 저 차 택시 묻었어, 택시 묻어서 안 사, 이런 분들이 대부분이잖아요. 화물차도 아마 마찬가지가 아닐까. 이거보다 더 큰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고속도로를 갈 때 일 차로를 못 갑니다. 트럭이 아니면 갈 수 있겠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못 가죠.
이 차는 엄연한 화물차입니다. 외관이 큐엠식스하고 똑같으니까 화물차인지 승용차인지 어떻게 알겠어, 모르겠지 이러시는 분들 계실 텐데 알 수 있습니다. 왜냐면 번호판이 앞에 자리가 팔백 번대, 그러면 화물차예요. 그래서 팔로 시작한다 이러면 경찰관이나 단속하는 분들이 딱 보고 알아요. 야, 저거 팔인데 일 차로 바로 단속입니다. 그리고 블랙박스 신고도 있어요. 그래서 일 차로를 들어가시면 신고하시는 분들이 또 신고하십니다. 만약에 큐엠식스 화물을 뽑으시면 네, 일 차로는 절대 안 들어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지금 르노 코리아의 영업소에 이 차에 대해서 문의가 굉장히 많다고 하던데요. 쌍용은 이런 거 왜 안 했노? 다른 회사들은 이런 거 왜 안 했어? 이렇게 화물차 티 안 나는 화물차를 굉장히 찾고 있었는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든 이 차는 화물차니까 이거 영업용으로 쓰겠다 이런 분들이 많을 텐데 그런 분들 짐이 얼마나 실릴지 궁금하시죠? 공간이 어떤 형태인지 저도 <laughs> 궁금한데, 근데 르노가 공개한 사진 이렇게 스케치 두 장? 아, 이거 좀 섭섭하네요. 일단 그래도 수치는 공개를 했습니다. 길이가 천사백이십삼에서 천칠백육십 밀리미터. 길이 차이가 왜 이렇게 크지? 아마 이 격벽이 수직이 아니고 약간 기울어 있어서 뒷트렁크도 이렇게 돼 있고 격벽도 이렇게 돼 있어서 아마 이런 형태이기 때문에 그러겠죠. 윗부분과 아랫부분이 달라서. 그래서 길이가 천사백인 부분이 있고 천칠백육십인 부분이 있다. 그리고 너비는 천이백육십일에서 천삼백이십일, 그리고 높이는 칠백이십삼에서 팔백오십구. 아무튼 지금 봤을 때는 침대가 들어갈까? 아, 조금 짧은 매트리스 이런 게 있으면 들어갈 수 있을 것 같네요. 르노는 이 공간이 라면 박스 칠십 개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어쨌든 리터로 따졌을 때는 천사백십삼 리터 많이 들어간다는 얘기죠. 이 큐엠식스 퀘스트 이거 캠핑용 차 아니면 차박을 위해서 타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성인 남자가 눕기에는 살짝 좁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만약에 이 시트를 앞으로 밀고 공간을 더 뽑아내면 이 미터 충분히 나올 텐데, 근데 시트를 앞으로 밀 수가 없죠. 격벽이 있으니까. 그리고 앞 시트를 뒤로 이렇게 젖힐 때도 역시 격벽이 있으니까 조금 아쉬움이 있을 것 같아요. 그렇다고 격벽을 없애면 불법 개조가 되고 하, 어렵네. powertrain은 이 점 영 리터 엘피이 엔진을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무단 변속기를 사용하고 있어서 아주 부드러운 변속 감각을 보여주겠죠. 최대 출력은 백사십 마력, 토크는 십구 점 칠 킬로그램 미터. 승객이 탔을 때는 성능에 전혀 문제가 없었는데 짐을 가득 실었을 땐 어떨지 이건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네요. 일단 화물차지만 실내라든지 여러가지 기능들은 일반적인 큐엠식스하고 동일해서 이 고급스러운 화물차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헤드램프, 셔터가 있어서 앞차가 있으면 앞차를 피해서 빛을 비춰주는 엘이디 퓨어 비전 헤드램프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엘이디 디알엘 들어가고요. 경사로 밀림 방지 들어가고요. 앞좌석 전동 시트예요. 아니 이게 화물차인데 전동 시트가 있어. 열선 시트, 통풍 시트도 들어있습니다. 스마트 카드 키 들어가고요. 열선 스티어링 휠 들어갑니다. ambient light 가변형으로 이렇게 색깔 바꿀 수도 있고요. 야, 이게 화물차 치고 너무 옵션이 좋은 거 아닌가?
큐엠식스 퀘스트 일단 나왔습니다. 잘 나온 건지 모르겠지만 여러 곳에 이용될 수 있는 것 같은 자동차로 보여집니다. 기존의 다마스, 아보 같은 소형차, 사실 그 차를 대신할 만한 차가 없었거든요. 없어서 굉장히 <laughs> 아쉽다 이런 얘기들을 했었는데 그런 차의 역할도 어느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게다가 화물차 가지고서 어디 여행 가거나 호텔 가거나 이러기 굉장히 어렵잖아요. 이 큐엠식스 퀘스트 끌고 다니면 짐 실는 데도 쓸 수 있고 주말에 여행 갈 때도 쓸 수 있고 이런 것들 잘 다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터 사전 계약을 이월 중에 받고요. 삼월에 출시를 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아직 가격이 공개가 안 됐어요. 딜러분은 이천오백만 원대가 될 거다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아직 모르죠. 기존보다 큐엠식스 가격이 좀 오른다는 소문도 있고 해서 어느 정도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일반적인 승용 모델보다는 아무래도 시트가 좀 적으니까 저렴하지 않을까? 이 정도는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 무엇보다 다양한 차가 나오는 건 환영할 만한 일이죠. 사실 밴형 승용차라는 거 이상하게 자취를 감췄던 것 같은데요. 다른 회사에 없는 차 이런 것들 한 번씩 내놔주면 또 신선하게 받아들여지는 것 같기도 합니다. 경제적이기도 하고 용도에 따라서 아주 실용적으로 잘 이용할 수 있을 것도 같아요. 이런 점에서 볼 때 르노 큐엠식스 퀘스트 충분히 잘 팔릴 만한 자동차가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듭니다. 지금까지 저는 모카 김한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쌍용 이거 배워야 되지 않나?
토레스도.
토레스 밴, 렉스턴 밴 나올만 하죠. 괜찮을 것 같은데.